안녕하세요. 오늘은 사 강의 일 차 시 수업입니다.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셨나요? <laughs> 아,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시면 결코 어렵지 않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지금 배웠던 것 중에 검정머리는 사분음표죠. 사분음표는 한 박, 네, 하얀 머리에 기둥이 된 거는 이분음표라고 불렀고 두 박이었어요. 기억하시죠? 여기 음표를 한 번 더 확인하시면서 아, 사분음표 한 박, 이분음표 두 박 한번 따라 해볼게요. 사분음표 한 박, 사분음표 한 박, 이분음표 두 박, 이분음표 두 박. 네, 그 사분음표와 이분음표를 가지고 어, 나는 차은선입니다. 여러분은 나는 홍길동입니다예요. 자, 나는 홍길동입니다를 박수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나는 홍길동입니다. 아, 사분음표와 이분음표가 섞였습니다. 한 번 더 박수치기 시작. 나는 홍길동입니다. 네, 우리가 지난번에 오선에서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배웠어요. 그러면 나는 홍길동입니다. 나는 차은선입니다. 그 리듬을 가지고 계명창을, 음, 아니 가사를 같이 한번 해보는 거예요. 나는 차은선입니다. 다 같이 박수 치면서 나는 차은선입니다. 이제는 도시라솔 파미레도 내려가 볼 거예요. 나는 차은선입니다. 다 같이 시작. 나는 차은선입니다. 네, 그러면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내려와서 올라가는 거, 위에서 내려가는 거 해보겠습니다. 도레미파솔라시도. 네, 한 번 더 할게요. 도레미파솔라시도. 내려가겠습니다. 도시. 도시 라솔 파 미 레 도. 네, 높은 음에서 내려가는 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도시 라솔 파 미, 레, 도. 여러분 너무 잘하셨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가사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나는 작곡가입니다. 다 같이 나는 작곡가입니다. 네, 그거를 계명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내려가 보겠습니다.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자, 박수 치면서 가사로 나는 작곡가입니다. 나는 작곡가입니다. 나는 작곡가입니다. 한 번만 더 반복할게요. 나는 작곡가입니다. 나는 작곡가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 잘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지난번에 배웠던 겁니다. 아, 팔분음표가 나왔어요. 여기 보시면은 팔분음표가 있어요. 팔분음표는 반박이었어요. 네, 팔분음표에 꼬리가 달린 애는 네, 요렇게 그려졌죠. 네, 그리고 꼬리 꼬리를 대로 연결한 것도 있어요. 이 대로 연결한 것도 반박이에요. 네, 여러분 너무 잘하셨어요. 그러면 사분음표가 한 박이었고 이분음표 하얀 머리가 두 박이었죠. 그럼 팔분음표와 사분음표와 이분음표를 연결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이거를 이제 리듬을 한번 해볼게요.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아, 네. 내 이름은 팔분음표예요. 차은선. 차은은 한 박 한 박. 그 다음에 뒤에 선은 두 박입니다. 차은선, 홍길동, 땡땡땡. 네, 이름에서 마지막 부분은 두 박으로 가고요. 그 다음 입니다. 임미는 한 박씩 하고 마지막 다는 두 박을 합니다. 입니다. 연결할게요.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네, 다 같이 시작. 내 이름은 홍길동입니다. 네, 이 리듬을 가지고 이 가사로 우리가 도레미파솔라시도 올라갔었죠. 내려가는 거는 그렇죠. 도시라솔파미레도. 너무 잘하셨어요. 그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다 같이.
시작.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그 다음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네, 내려갑니다. 시작. 내 이름은 차은선입니다. 자, 계명창을 해보겠습니다. 도레미파 솔라 시작. 도레미파 솔라시 도도도 도시라솔 파미레 도도도. 여러분 너무 잘하셨습니다. 박수치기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 보시고 내 이름은 차은선둘입니다. 입니다. 그 다음 내 이름은 차은선둘입니다. 네, 여러분 음, 그렇게 안 어렵죠? 계속 반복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감 가지시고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앞에 차시로 돌아가면 우리 다 배웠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도레미파솔라시도 올라간 도에서 도시라솔 파미레도를 가지고 우리가 배웠던 리듬, 배웠던 가사, 배웠던 박자를 가지고 우리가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박수치기 연습하시고 계명창 연습하시면 익숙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사 강 일 차시에서 꼭 아셔야 될 거, 도레미파솔라시도 도시라솔 파미레도 순차적으로 계이름을 말할 수 있게 익혀주시고요. 그 다음 팔 분음표 반박, 사 분음표 한박, 이 분음표 두박, 그거까지만 오늘 한 번 더 복습하고 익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분의 사 박자는 한 마디 안에 네 박이 되게 만들면 된다는 거. 그리고 사분의 이 박자는 한 마디 안에 두 박이 되게 만드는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